자, 댓글화 들어가겠습니다. 어, 댓글화 쉘릭스.
야구로 나된다. 릴리스!
아, 저희 항상 이 구호네요, 이제.
네.
야구라 된다, 쉘릭스.
할 때는 확실하게 해줘야죠.
아, 그럼요.
네.
쉘릭스 하이브리드 영 더블유 이십이라는 거. 하이브리드 전용! 어, 먼저 우리 댓글 소개를 몇 분 해드리겠습니다. 코인.
좋은, 좋은 글만 소개하지 말고 좀 까는 글들 뭐 이런 거 없어요?
네. 그건 아마 다음 주부터 한번 제가 준비해 볼게요.
네.
네, 그것도 좀 많이 있거든요, 사실.
네.
<laughs> 자,
강캐 얘기가 많아요? 제 얘기가 많아요? 까는 거 중에.
아, 뭐 인지도에 따라서 역시 장사가 많긴 합니다.
네. 알았어. 네.
<laughs> 자, 자, 코인키스님이 올려주셨습니다. 야구라 아, 사만 사천사백 명 구독 축하드립니다. 얼른 십만 명 가자라고 쓰셨는데, 아, 근데 저희가 그래서 올라갔고 지금 사만 사천오백 명인데 이 코인키스님이, 아, 그녀님 댓글을 다셨어요.
어, 죽을 사자가 세 개가 있네요. 네. 네. 사사오죠. 네.
코인키스님 운영 채널이 더 구독자가 많네요. 코인키스님도 얼른 십만 찍으시길 바랍니다.
아, 코인키스님이 뭐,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시나 봐요?
네, 제가 들어가 봤는데 지금 구만 몇 명인가 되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뭐, 뭔데요, 주가?
그게 코인 관련된, 네, 이제 투자 관련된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쭉 올리셨는데 방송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모르죠? 아, 진짜, 아, 그냥 코인? 아, 아.
자, 어, 이제 질문인데 일단 강캐에 대한 질문이에요. 김남희님께서, 강캐님 프리 선언하셨는데 어느 프로그램 또는 행사에 가고 싶으세요? 어, 예를 들면 대학교 축제 사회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아, 지금, 지금 찬밥도 막 누룽지 뭐, 예?
찬밥, 지금 덤밥 가릴 때가 아니죠.
떨어진 밥도 지금 가릴 때가 아닙니다. 모든 것.
아, 바닥에 떨어진 밥까지?
아, 먹을 수 있습니다.
아, <laughs> 아, 왜 그래?
<laughs> 네.
아, 진짜.
아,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질문이에요. 자, 본격적인 질문인데, 그리고 LG 실패 원인으로 유망주 기회를 안 줬다고 했는데, 김범석에게 그 정도면 기회를 많이 준 것 아닌가요?
아.
LG 팬은 아니지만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점점 커진다는 느낌만 저만 받는 것인가요? 라고 하셨고, 고등학교 시절이나 동급 선수 상대로 씹어먹을 수 있었겠지만 현재 모습은 아쉽네요. 그리고 이대호 선수가 본인 유튜브에서 고등학생들에게 살 빼라고 했던 모습이 생각나네요.
그러니까 이대호 선수가 지금, 그러니까 프로에 와서는 되게 뚱뚱한데, 경남고 시절에는 굉장히 호리호리했어요.
네. 어, 맞습니다.
키도 크고.
맞습니다. 네, 맞아요.
예.
김범석 선수가 아, 이대호 선수의 기량이라면 뭐 뭐라고 안 할 텐데 지금 그 정도 기량이 아니니까 살 빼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이게 이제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는 스타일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아, 체질이.
예. 근데 이제 포수로 보려면 확실히 지금 몸보다는 김범석 선수가 다이어트를 해서 조금 더, 어, 탄탄한 몸을 만드는 것도 사실 뭐 필요한 부분이죠.
음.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또 질문인데 스몰랜드님께서 코시에 강우콜드가 있나요? 사람들 의견이 분분해서 정답 알고 싶습니다.
강우콜드 있습니다.
있습니까?
정규리그하고 똑같습니다.
아, 과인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예?
댓글화 질문입니다. 축구 같은 경우 대한축구협회가 축구에 관한 모든 걸 총괄하고 그 산하의 프로축구연맹이 K리그를 총괄하는데, 야구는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는 보이지도 않고 케이비오 한국야구위원회, 즉 축구로 치면 프로축구연맹인 케이비오가 국대며 국제대회 및 한국 야구를 관리하는 것 같은데, 대표적인 야구는 최상위에 있는 협회는 뒷짐지고 있고 한국 프로축구연맹과 같은 선상에 있는 케이비오가 모든 걸 총괄하나요? 궁금합니다. 이 질문이거든요.
아니요, 대한 그 소프트볼 협회가 있습니다. 근데 대한 소프트볼 협회에서 주최하는 또 국제대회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프로 선수들이 참가 가능한 또 국제대회가 있습니다. 예, 그거에 따라서 케이비오가 관리를 하냐, 대한 소프트볼 협회가 관리하냐가 달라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순수 아마추어 선수가 만약에 나가게 되면 대한 소프트볼 협회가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 관리를 하는 게 맞고, 그럼 아시안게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아마추어 되거든요.
네.
근데 아시안게임이라든가 올림픽이라든가 이제는 어, 어떤 그 대회 흥행을 위해서 프로 선수 참가를 예전부터 이제 허용을 했잖아요. 그게 이제 이천 년도 시드니 올림픽이거든요.
그랬죠.
제가 처음 나갔던 그때부터 이제 프로 선수들의 이제 출전을 허용을 했는데, 그 당시에는 케이비오가 주관이 아니라 대한야구협회가 주관이었습니다.
네. 음. 아, 대한야구협회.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어떤 거지? 그러니까 이게 딱 구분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케이비오가 주관하는 국제대회가 있고 대한소프트볼협회가 주관하는 대회가 있을 겁니다.
음. 아, 나눠져 있구나. 네.
근데 전원 프로가 나가는 건 아무래도 케이비오 쪽에서 주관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예.
음. 축구와는 좀 다르다.
예, 축구와는 좀 다르죠.
축구는 대한축구협회가 모든 걸 관여하는데.
네.
루카오님, 이번 시즌부터 타 방송사의 중계 경기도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썼는데 공중파가 중계하는 가을 야구는 왜 계속 각 스포츠 전문 방송사들이 녹화 중계를 하는 건가요?
이거는 이제 케이블 쪽에서는 합의를 봤는데, 그러니까 공중파끼리는 합의를 안 본 거죠.
아, 그랬군요.
그렇게 봐야죠.
네.
예, 그거 말고는 사실 제가 봤을 땐 답이 없습니다. 예, 그 개념일 거예요.
네네네. 예. 그리고 이게 녹화 중계하는 이유가 재방을 틀기 위해서. 자, 여기까지 우리 야구라에 올라온 질문 살펴봤습니다.
네.
자, 본격적으로 엠엘비 파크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에, 역대풀, 역대급 언플 기사가 떴네요.
네.
와, 이거 볼까 하면?
키움인데요. 와, 이런 에프에이가 왕조 주역 깜짝 이적. 세 살?
이거 최주환 선수, 저도 이제 이거 기사 봤거든요.
네.
예. 최주환 선수, 아, 글쎄요, 뭐, 제가, 이렇게, 뭐, 건방지게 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최주환 선수는 일단 이 차 드래프트 키움으로 이적이 됐잖아요.
음. 예.
예. 뭐, 에프에이 선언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나이가 있어가지고, 다른 팀으로 이적하기에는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등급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이게.
음. 네.
예. 칠 점 차의 도루는 무슨 의미일까요? 삼성?
삼성 팬이 궁금해지네요라고 했는데
이거는 칠 점 차라고 해도 불문율을 지금 따질 때가 아니에요.
한국 시리즈의 치-, 아, 칠 점 차.
아, 그럼요. 그리고 칠 점 차였을 때가 경기 후반도 아니었습니다.
음.
예, 이거는 만약에 한 점 더 낼 수 있다고 한다면 도루 감행해야죠. 예, 그러니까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이 나가 있는 주자 제가 봤을 때는 견제하면서 잡아내야죠. 잡아내든가 아니면 한 베이스 더 못 가게 만들든가. 예.
이건 한국 시리즈니까요.
그럼요. 불문율이 어딨어요, 지금.
네.
예.
우승이 걸려 있는 건데.
그럼요.
어, 역대 최고 대도 다섯 명만 꼽으라면 누굴 꼽을 수 있을까요? 아래에서 두 번째 한번 볼까요?
네, 저는 이렇게 쓰셨습니다. 저는 이종범, 이대형, 김주찬, 이정욱, 박해민 이렇게 다섯 명 뽑았는데,
어, 음, 주관적인 기준이라고 보면 전준우 선배가 빠졌다는 것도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예, 그리고 정수근 선수도 사실 대도거든요.
어, 그렇죠. 지금 최다 도루를 가지고 있는데. 그렇죠.
예, 워낙 사고를 많이 쳐서 지금도 사실 뭐 <laughs> 지금 감옥에 있는데 정수근 선수도 여기서 빠지면 안 되죠.
예, 예. 네.
예.
전준우 해설위원이 역대 일 위고 지금 최다 도루. 아, 그러네. 근데 빠르기를 봤을 때는 이종범, 이대형 아닙니까? 빠르기만 봤을 때는
근데 빠르기로 볼 게 아니라 도루는 개수와 성공률로 평가를 받는 거죠.
센스를 좀 봐요. 음. 아, 그치.
예, 빠르기로 평가를 받는 건 아니죠. 그럼 육상 선수 데려다가 사실 뭐 도루를 시키지.
네네네. 아, 그치. 예전에, 어, <laughs> 근데 또 예전에.
서말고, 예, 그만 얘기하시고요. 예, 올드한 인간. 예, 진짜 올드한 어떤 그 자꾸 그, 예, 올드 스쿨 얘기할 때는 정말 신선한 영더블유, 영더블유 이십 신제품이 생각이 나네요.
아, <laughs> 올드스쿨. 네. 신선한 걸로 갈아요. 갈아야죠.
예.
신선한 걸로.
아이고 참.
알겠습니다.
예.
대체 팀 문화가 어디서부터 잘못되었을까요?
예, 이거 볼까요? LG.
LG 팬이 쓰셨습니다. 베테랑들이 신인들을 경계 대상으로만 보고 십 점 차에도 안 빠지려고 하고 이 선수들이 고액 에프에이라 감독이 길들이기 쉽지도 않네요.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라고 쓰셨습니다.
근데 이거는 보는 시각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그러니까 신임 이호준 감독이 이제 그 이제 이십사일 날 창원에서 이제 기자들 상대 인터뷰를 할 때 LG의 어떤 그 잘 나가는 이유, 요런 것들, 그러니까 고참들이 만드는 선문화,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네. 음. 네.
근데 이제 이호준 코, 이호준 감독은 이제 LG의 베테랑 선수들, 어, 경기에서 빼달라는 얘기를 하지 않는다. 근데 반대로 보면 여기서 팬분들이 바라보는 시각은 열전, 그러니까 시, 베, 베테랑들이 신인들을 상대로 경기 대상으로만 본다.
음.
이렇게 아마 보는 시각도 저는 있다고 봐요. 그런데 이거는 저는 사실 이호준 감독이 했던 이야기들이 맞아요. 돈을 많이 받고 주전 라인으로 있는 선수들이 경기에 자꾸 빠지라고 하면 안 되거든요. 경기에 많이 나가야 됩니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말씀하시는 이분은, 어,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단순하게 지금 LG에 있는 베테랑 야수들이 어, 막 올라온 신지급 선수들을 상대로도 경기의 대상으로 본다. 약간 이런, 근데 이거는 두 가지의 생각이 다 저는 공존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예. 그러니까 그 어린 친구들이 오게 되면 그래도 그 선수들에게 기회를 한번 좀 주기 위해서 일부러 사실 고참들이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서 뭐 타격 코치가 와서 수석 코치가 와서 야, 오늘 저, 저 점수 차이도 많이 났고 지금 또 누구 올라왔으니까 한번 대타 한번 쓰려고 하는데 한번 빠져라 이렇게 얘기하면 LG 선수들은 잘 안 빠진다는 거예요.
아. 음. 음.
진짜 사정사정 해야지 빠진다는 거예요.
음.
근데 팬들이 바라봤을 때는 그런 베테랑이 좋은 성적을 냈던 선수가 어, 점수 차이가 많이 나는데 한 번쯤 빠져서 신인들이 좀 타석에 나가서 어떤 그 경험을 좀, 예, 좀 조금이라도 좀 배우고 쌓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필요하지 않냐, 뭐 이런 뜻에서 이야기를 하신 것 같아요.
기회를. 네. 음.
근데 이거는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고 해서 그 빠지지 않겠다고 말하는 선수들 베테랑 잘못한 건 아니거든요.
음.
그렇잖아요?
네.
아니, 그럼요.
같이 주전 경쟁하는데.
그리고 내가 또 이제 계속 경기에 나갔던 선수고 한타 더 치고 싶은 생각도 분명히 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가지 생각이 모두 다 어느 정도는 공감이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양쪽 입장이 다 이해가 된다.
네, 예, 예, 예.
김선빈 코시 성적 이거 보실래요? 이거.
예, 안타 여덟 개일 거예요, 아마. 다섯 개에서 오늘 세 개 때렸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여덟 개일 겁니다, 아마.
코시 성적이 오피에스가 일 점 육이오라고요?
예.
혼자서 야구 게임 하는 중이라고 했는데.
아, 지금 때렸다면 안타예요, 지금.
예.
김선빈 선수는.
그리고 김선빈 선수가 역대 한국 시리즈에서도 항상 잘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맞아요.
예.
어, 네일이 자진 강판을 요청했군요. 이거 볼까요?
그러니까 이것도 네일 선수 근데 진짜 공 잘 던지더라고요. 이 스위퍼가 와, 그 중계 카메라 뒤에서 잡잖아요.
아, 오늘. 아, 기가 막히네.
공이 이렇게 휘어 들어가는 게 보일 정도로.
예. 그 드론 야구라고 하더라고요. 드론을 던지네, 뭐 이렇게 뭐 팬들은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아 이렇게 가니까 와, 진짜 엄청난 그 꺾이는 회전의 그 스위퍼를 던, 던지고 있습니다, 진짜.
예. 예, 오늘도 이제 오 회 넘기고 칠십구가 넘어가니까 체력이 딸려서 바꿔달라고 이제 요청을 했대요.
음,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실전 감각이 어, 적을 수밖에 없잖아요. 두 달간의 공백도 있었고, 그리고 일 차전 등판 이후에 사 일 쉬고 등판이니까 체력적으로 조금 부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바꿔달라고 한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칠 차전도 아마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네일 선수는 아마 오 차전은 아니지만 육 차전 만약에 갔을 때 승기를 잡으면 등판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범호 감독은 투수 운영을 하겠죠.
그러니까 대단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럼요. 예.
이, 이 부상에서 이렇게 안면 부상에서 이렇게 빨리 돌아왔고 또 한국 시리즈에서 이렇게 좋은 모습.
그렇죠.
기아 팬들은 어, 평생 남으라고 이렇게 쓰셨네요.
그렇죠.
평생 기아 타이거즈 남아달라는 얘기까지 썼습니다.
예.
네, 뭐 이렇게 해서 저희 네, 엠엘비 파크 살펴봤고요. 자, 다음 주도 질문을 좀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쉘헬릭스와 함께하는 우리 야구라. 네, 앞으로도 계속 함께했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쉘, 쉘헬릭스가 이게 영 더블유 이십만 있는 게 아니라 예, 되게 많아요, 종류가.
네. 그럼요. 되게 많죠. 네.
그러면 예, 이번에는 여섯 개, 여섯 번 했잖아요, 우리가.
자동차별로 있으니까요.
그러면 다음에는 또 다른 쉘헬릭스, 그리고 또 다음에는 또 다른.
네. 네.
예, 그리고 쉘헬릭스가 지점이 많잖아요.
좀. 네네.
그럼 강남 지점, 대치동 지점, 예, 봉천동 지점 가서 계속 끝까지 할 수 있는.
네. 아, 그랬으면 좋겠다.
예?
그냥 한 시즌 내내 쉘헬릭스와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그래, 전국에 많잖아.
아, 그러니까. 어, 메인,
예, 강, 강원도에도 있는데 강원도도 갔으면 좋겠다.
응, 그 메인 이렇게 저희 광고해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구로 된다.
야, 으아!
<laughs> 네.